안녕하세요. 스포콕콕 오늘의 픽 시작하겠습니다. 덴버 너기츠 대 댈러스 매버릭스. 덴버는 공격 효율이 리그 상위권이며 홈 경기력도 강합니다. 반면 수비가 다소 불안정하지만 리바운드와 페인트존 장악력이 있어 밸런스를 맞춥니다. 댈러스는 플래그 선수의 순간 폭발력은 있지만 골밑 수비와 조직력이 약해 덴버의 페인트존 공격과 홈 이점을 지원하기엔 부담이 큽니다. 한 줄 평, 공격 밸런스, 홈 강세 덴버 우세 예상. 오늘의 픽, 덴버 승. 덴버 마인 십 점 오. 디트로이트 피스톤즈 대 애틀랜타 호크스. 애틀랜타는 최근 격렬한 경기 패턴으로 공격 점수 기록이 높아지고 있으나 수비 조직력이 약해 실점 관리에 약점을 보입니다. 디트로이트는 리바운드, 수비 전환 능력이 꾸준하고 홈 경기력을 유지 중이지만 애틀란타의 외곽 득점력과 속공 전개를 경계해야 할 경기입니다. 한 줄 평, 밸런스와 안정성 측면에서 디트로이트가 한 수 위일 가능성 높음. 오늘의 픽, 디트로이트 승. 디트로이트 마인 팔 점 오, 이백삼십삼 점 오 오버. 마이애미 히트 대 라클리퍼스. 마이애미는 최근 삼 점과 수비 밸런스가 좋아지며 경기 운영 안정성이 살아난 상태입니다. 반면 라클리퍼스는 에이스 의존도가 높고 벤치 화력이 들쑥날쑥해 경기력 기복이 뚜렷합니다. 클리퍼스 수비 붕괴 가능성, 마이애미 홈 최근 흐름 고려하면 균형은 히트 쪽입니다. 한 줄 평, 공수 밸런스, 홈 이점 감안하면 마이애미 우세. 오늘의 픽, 마이애미 승. 마이애미 마인 오 점 오. 올랜도 매직 대 시카고 불스. 올랜도는 장신 라인업과 삼 점 활용이 잘 맞아가며 최근 홈에서의 경기력이 안정적입니다. 시카고는 외곽 수비에 구멍이 많고 원정 경기에서 기복이 잦은 점이 단점입니다. 공격 전개 속도와 라인업 매칭 면에서 올랜도가 우위를 점할 여지가 커 보입니다. 한 줄 평, 라인업, 속도, 수비 약점 고려하면 올랜도 쪽 기대치 우세. 오늘의 픽, 올랜도 승. 올랜도 마인 팔 점 오, 이백사십일 점 오 오버. 워싱턴 위저즈 대 밀워키 벅스. 워싱턴은 최근 수비가 크게 흔들리며 리그 최약 체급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템포 중심의 경기 운영을 선호하지만 높이와 리바운드 경쟁에서 밀리면 실점 폭이 커질 위험이 큽니다. 밀워키는 골밑과 삼 점 모두에서 득점력이 높고 수비에서도 높이로 우위가 있어 워싱턴의 템포 전술을 무력화시킬 여지가 충분합니다. 한 줄 평, 높이, 득점력, 밸런스 모두 우세한 밀워키 쪽 안정성, 우위. 오늘의 픽, 밀워키 승. 밀워키 마인 구 점 오, 이백삼십오 점 오 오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픽 오후 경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외에도 멤버십 가입하시면 영상 요약본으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네이버 카페 가입하시면 카페 내의 자료들은 무료 열람 가능하니 영상 소개된 링크 통해서 네이버 카페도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